AFC 아시안컵 중국과의 경기 시청률 동시간대 일 위 사진 출처, 연합 뉴스. 우리나라 대표팀과 중국과의 이공일구 AFC 아시안컵 조별 리그 C조 삼 차전 경기에서 일월 십육일 우리나라 대표팀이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면서 C조 일 위로 십육 강행을 확정지었다. 이날 경기는 제이티비씨 가단독으로 중계방송하였는데 시청률이 크게 상승했다. 티엔엠에스 미디어 데이터에 따르면 유로 가입 기준으로는 십칠 점 사 퍼센트, 지상파와 동일 기준으로 십육 점 육 퍼센트까지 상승하면 서지상파 포함 동시간대 일 위를 차지했다. 이날 경기는 지난 일월 칠일 우리 대표팀과 필리핀과의 경기 시청률 이하 유로 가입 십삼 점 사 퍼센트보다 높았다. 지난 일월 팔일 park hang seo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대표팀과 이라크와의 경기 시청률은 오 점 칠 퍼센트였다. 이날 경기에서 전반 십이 분 손흥민 도움으로 황의조 득점 순간 시청률은 십칠 점 삼 퍼센트 였고 후반 육 분 손흥민 도움으로 김민재 득점 순간 시청률은 일 칠 점 칠 퍼센트였다. 저작권자 저작권 금강일보무단 전제 및 재배포 금지 재생 버튼 페이스북, 유튜브, 카카오 채널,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, 신성재, 바른기사 보기.